가솔린 대 전기차 5가지 핵심 비교. 지금 차 바꾸려는데 가솔린, 전기차? 1분 만에 차이가 딱 정리됩니다. 1. 유지비 전기차 승. 100km 주행거리 기준으로 전기차가 대략 50에서 75% 더 저렴합니다. 2. 정비비 전기차 승. 가솔린은 엔진오일, 미션오일, 점화플러그 등 소모품 많고 정비비가 꾸준히 들어요. 전기차는 오일류 거의 없음, 정비비 가장 낮음. 3. 출력 주행감 전기차 약간 우세. 전기차는 엑셀 밟는 순간 토크 100% 즉시 폭발. 가속감 정숙성은 전기차가 확실히 앞서요. 가솔린은 엔진 소리와 부드러운 변속감으로 자연스러운 승차감이 매력적입니다. 취향에 따라 다르지만 일상 주행이라면 전기차의 반응성이 더 끌려요. 4. 충전 대 주유 편의성 가솔린 승. 가솔린 전국 어디서나 5분 만에 끝. 전기차 집충전 있으면 최고지만 없으면 불편. 5. 중고가 감가 가솔린 승. 가솔린 안정적 감가 예측 쉬움. 전기차 신기술 변화 빨라 감가 변동 큼. 배터리 용량 보증이 핵심. 정리하면 유지비 주행감 전기차, 편의성 감가 안정성 가솔린. 여러분은 뭐 선택하시겠어요? 스푼스푼 구독 부탁드립니다.